안녕하세요, 여러분. 뉴스 365입니다. 오늘 한국 광고 시장이 흔들렸습니다. 지금부터 업계의 심장을 뜨겁게 만든 진짜 이야기를 여러분께 가장 빠르게 전해드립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2025년 겨울 서울 강남의 광고 대행사 회의실에는 평소와는 전혀 다른 공기가 감돌고 있었다. 새벽 2시 41분. 불 꺼진 빌딩 숲 사이로 노트북 불빛만 반짝이는 그 시간. 광고 기획자, 마케팅팀, 브랜드 담당자들이 하나같이 눈을 감지 못한 채 보고서를 들여다보고 있었다. 단 하나의 이름 때문이었다. 임영웅. 그리고 이 순간부터 2026년 설 광고 시장은 조용히 그러나 폭발적으로 전쟁의 문을 열기 시작했다. CJ 롯데, 쿠팡 동시에 움직인 단 하나의 이유. 광고팀 업계에서 설 시즌은 한 해 브랜드 이미지를 결정짓는 가장 강력한 시기다. CJ ENM은 매년 이 시기에 대형 영화, 예능, 식품, 유통 등 전 계열사를 묶은 초대형 캠페인을 진행한다. 롯데는 백화점, 호텔, 면세점, 푸드, 제과까지 광범위한 소비층을 겨냥한 하이브리드 광고를 준비한다. 쿠팡은 가장 설다운 설을 만든다는 모토로 매년 공격적인 할인과 모바일 캠페인을 전개한다. 그런데 올해 세 그룹의 PPT 첫 장에 똑같은 얼굴이 등장했다. 임영웅. 광고 대행사 한 관계자는 이렇게 말했다. 올해 설 광고에서 누가 임영웅을 잡느냐가 곧 소비자 마음을 잡는다는 뜻입니다. 이건 광고가 아니라 선점 전쟁입니다. 광고업계 20년 차도 처음 본 수준. 기자가 확보한 내부 문건에는 업계 관계자도 놀랄만한 문장이 적혀 있었다. 가수 임영웅 모델료 제한, 경쟁사 대비 최소 25% 추가 조건 포함. 이 문장을 본 한 광고팀장은 실소를 터뜨렸다. 이건 가격 파괴 수준입니다. A그룹, B그룹, C그룹이 서로 모델료를 올리며 우리가 먼저 잡겠다고 나서는 상황은 제가 업계 20년 있으면서 처음입니다. 보통 광고 모델 시장은 예산 삭감, 협상, 조율, 최종 선정의 구조다. 하지만 올해는 거꾸로 가고 있다. 예산 증액, 추가 보너스, 우선 협상권 확보, 계약 확정 추진. 광고 취업계 한 고위 관계자는 이상할 정도로 솔직한 반응을 내놨다. 임영웅이 가진 소비자 신뢰도는 광고 지표를 벗어난 심리 지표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들 돈으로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수치가 말하는 광고계의 완벽한 카드. 임영웅은 음악, 예능, 콘서트는 물론 광고 분야에서도 한국 소비자 선호도 1저 2위를 꾸준히 차지해왔다. 2025년 기준 주요 브랜드 평판 수치, 광고 호감도 95% 브랜드 신뢰도 89% 섬세, 신뢰 따뜻함, 이미지 1위 타깃 연령대 범위, 10대, 70대 이상 업계에서는 모든 세대가 믿고 보는 광고 모델이라는 사실상 칭호에 가까운 별명이 붙었다. 또한 이번에 공개된 임영웅 2026 시즌 그리팅, 시간의 노래 콘셉트가 광고업계에 상당한 자극을 준 것으로 분석된다. 한식, 한옥, 감, 사계절 한복, 이 네 요소는 설 광고와 완전히 맞아떨어진다. CJ 내부 한 직원은 이런 메시지를 남겼다. 설 광고에 이만한 이미지가 없습니다. 한복 콘셉트가 공개되는 순간 아, 이건 우리가 먼저 가야 한다 라는 말이 회의실에서 나왔습니다. 임영웅 사진 한 장이 만든 역대급 반응률. 광고치 업계가 실제로 진행한 비공개 이미지 테스트 결과도 기자의 눈을 의심하게 만들었다. 임영웅의 한옥 콘셉트 사진 3장을 보여주며 브랜드 로고를 무작위로 배치해 고객 반응을 측정해 찾는데 5초 집중도 57%, 업계 평균 13%, 호감도 74%, 업계 평균 31%, 브랜드 이미지 상승 41%, 평균 7%는 광고업계 내부에서도 거의 기록적 수치로 평가됐다. 특히 설 명절 테마에서 임영웅과 브랜드의 조화가 비정상적으로 높았다는 분석도 있다. 한 마케팅 부장은 이렇게 말했다. 설 광고에 임영웅이 등장하면 브랜드 정서가 자동으로 따뜻함, 신뢰, 선물 이미지로 바뀝니다. 이건 연출이 아니라 현상입니다. 2026 설 광고 조율 현황, CJ ENM, 롯데, 쿠팡 각 그룹의 내부 움직임, 포착 CJ ENM 영화 예능 식품 모델 통합 캠페인 기획. 이미 임영웅 시즌 그리팅 콘셉트와 맞물린 사계절 한옥 힐링 테마를 검토 중. 회의실에서는 지금 놓치면 5년은 후회한다 라는 표현까지 나왔다고 한다. 롯데그룹 백화점 플러스 호텔 면세점 프리미엄 광고 라인 최우선 검토. 임영웅을 글로벌 홍보대사급 포지션으로 넓게 활용하는 안이 논의된 것으로 알려졌다. 이미 2025년 여름 호텔업계 내부에서 임영웅 효과를 고객 신뢰도 상승률 200%라고 기록한 문건이 있었다. 쿠팡 새해 설 배송 이벤트와 연계한 가장 빠른 설 캠페인 준비. AI 기반 리서치 결과 가장 신뢰되는 설 선물 광고 모델 1위가 임영웅으로 조사되자 빠르게 협상에 뛰어들었다는 전언도 있다. 2026 설 광고 시장 전망, 임영웅이 어느 그룹에 서느냐에 따라 시장의 판도가 바뀐다. 전문가들은 2026 설 광고 시장이 역대 어느 해보다 경쟁이 치열하며 브랜드 간 이미지 격차가 극심해질 것으로 내다보고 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단연코 임영웅이 있다. 광고 커뮤니케이션 전문가 K씨는 이렇게 분석한다. 임영웅은 단순히 광고하는 가수가 아닙니다. 소비자 신뢰라는 자산을 가진 아티스트입니다. 올해 설 시장은 누가 임영웅을 먼저 더 잘, 더 아름답게 쓰느냐의 싸움입니다. 설 광고 전쟁의 열기가 한층 더 달아오르기 시작한 건 업계 내부에 조용히 흘러나온 30억 계약설 때문이었다. 처음엔 단순한 루머로 여겨졌다. 하지만 기자가 확보한 여러 광고 대행사 통화 기록과 복수의 기획팀 회의 브리핑을 종합하면 이 금액은 과장이 아니라 가능성에 가까웠다.
그리고 이 금액의 핵심에는 단순한 인기나 화제성이 아닌 광고 지표를 뒤집어버린 임영웅 수치가 있었다. 업계 베테랑들의 입에서 나온 예상치 못한 문장. 한 대형 광고사의 20년차 팀장은 기자에게 이런 말을 남겼다. 보통은 모델료가 1조 2억만 오르려 해도 예산 회의가 몇 번씩 열립니다. 하지만 임영웅은 오히려 더 올리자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제가 일하면서 이런 경우는 처음입니다. 그의 말은 농담처럼 들렸지만 실제로는 철저한 데이터와 소비 트렌드에 기반한 판단이었다. 2025년 기준 국내 광고 모델 선호도 조사에서 임영웅은 총 48개 분야 중 32개 분야에서 탑 4위 안에 들었다. 특히 설 시즌과 직결되는 식품 유통 생활 브랜드 카테고리에서는 무려 1위 11개를 기록했다. 광고주 입장에서 모델료를 더 쓰더라도 회수율이 압도적으로 높다는 결론이 이미 공식처럼 자리 잡은 셈이다. 모델료 2배 점프의 실체 단순 인기 상승이 아니라 지표 붕괴 때문. 2배라는 수치는 단순히 가격 협상 과정에서 나온 말이 아니다. 기자가 확보한 비공개 보고서에는 임영웅 모델 효과를 수치화한 충격적인 그래프가 포함되어 있었다. 광고 첫 노출 시 브랜드 호감 상승률 1.7441%, 타 광고 평균 48.10%, 설날 직전 구매 의향 증가 152%, 업계 평균 106%, TV 광고 시청 지속률 88.3% 유지, 업계 평균 47%, 모델 등장 컷에서 시선 집중도 3.8초. 업계 최고 기록. 광고 대행사 한 관계자는 이 수치를 보며 이렇게 말했다. 임영웅은 광고 모델이 아니라 브랜드 촉진 장치입니다. 광고 지표를 아예 갈아엎습니다. 이 정도면 모델료는 시장이 아니라 효율이 결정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30억이라는 숫자는 임영웅의 인기 때문에 부풀려진 금액이 아니라 데이터가 밀어올린 합리적 금액이라는 것이다. 2026년 설 시장 예측 모델에서 나타난 놀라운 결과, 설 시즌은 브랜드 매출 그래프가 그 어느 때보다 가파르게 솟구치는 시기다. 대형 유통 3사 분석에 따르면 2026년 설 명절 소비 시장은 전년 대비 약 1조 4천억 원 확대될 것으로 예상된다. 그 가운데 광고 모델 이미지가 매출에 직접 반영되는 선물 세트 시장에서 임영웅의 활용 가치는 다른 모델 대비 최소 2.4배 높은 것으로 분석됐다. 특히 한 업체가 시행한 모델 교체 시 매출 시뮬레이션 테스트에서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왔다. 기존 모델 기준 매출 증가율 7.4%, 임영웅 투입 시 증가율 42.8%, 명절 시즌 충성 고객 유입률 41.1%. 이 정도 데이터가 나오자 CJ·롯데, 쿠팡의 내부 분위기는 확실히 달라졌다. 한 임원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30억이 비싸다고요? 임영웅이면 그 3배도 회수합니다. 한계점이 없다. 설정할 수 없는 모델이다. 시간의 노래.
시즌 그리팅 촬영 이후 광고업계는 촬영장 스틸을 분석하며 광고 콘셉트를 어떻게 맞출지 내부 회의를 이어가고 있다. 그 과정에서 한 광고 연출 감독의 발언이 업계 단톡방에 퍼졌다. 임영웅은 한복을 입어도 자연스럽고 정장을 입으면 고급스럽고 캐주얼을 입으면 젊고 생동감이 있습니다. 광고 연출 제약이 없다는 의미죠. 업계에서는 이런 모델을 제한 없음 모델이라고 부릅니다. 또 다른 기획자도 덧붙였다. 하나의 브랜드만 잘 어울리는 모델이 아니라 모든 브랜드가 사고 싶은 모델입니다. 그러니 가격이 두 배로 오르는 건 논리적 현상입니다. 광고 공개달, 검색어 점령은 기본. 임영웅은 광고가 공개되는 순간 포털 사이트, SNS, 소셜 커뮤니티, 유튜브까지 동시에 반응을 일으키는 몇 안 되는 아티스트다. 2024, 2025 기간 동안 임영웅이 등장한 광고의 첫 24시간 반응을 본 결과 포털 실시간 검색어 등장, 평균 1시간 내 SNS trending, 상위권 유지, 평균 4시간 광고, 영상 조회수 100만 도달 평균, 7시간 광고, 브랜드 공식 계정 구독자 증가 평균 83.2%는 광고 모델 선택 시 브랜드가 가장 중요하게 보는 지표 중 하나로 사실상 임영웅 보너스로 불린다. 광고업계 관계자가 말했다. 임영웅 광고는 공개 순간 이미 홍보 예산 절반을 아낀 효과가 납니다. 업계는 말한다. 임영웅의 모델료 인상 논쟁은 결국 비용의 문제가 아니라 광고 효율과 브랜드 생존 전략의 문제라고. 광고는 비싼 금액을 주고 연예인 얼굴을 사는 것이 아니라 브랜드의 다음 1년을 결정짓는 정서 신뢰, 구매 반응을 사는 것이다. 그리고 그 지표에서 임영웅은 독보적이다. 심지어 경쟁 자체가 불가능할 정도로. 그래서 지금 광고계는 묻지 않는다. 가격이 얼마인가? 가 아니다. 투자 대비 회수가 가능한가? 가 아니다. 오직 한 가지 질문만 한다. 임영웅을 먼저 잡았는가? 광고계의 전쟁은 이미 끝나가는 중이다. 이제 남은 건 단 하나. 어느 그룹이 그 이름을 가진 광고 영상을 가장 먼저 내보내느냐. 대한민국 설 광고 시장의 최종 승자는 곧 공개될 것이다.